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진리중국어 온라인 김성협 강사입니다. 오늘은 중국 신문 기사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年轻任性韩国 MZ 世代离职率高라는 제목인데요. 任性이라는 건요, 제멋대로다. 有钱人太任性了 라는 말이 옛날에 유행했던 적이 있습니다. 돈 많은 사람들은 정말 제멋대로라니까 라고 할 때 쓰는 말인데, 年轻任性, 젊은 사람들이 정말 젊고 제멋대로일까? 한국 MZ 世代, MZ세대가 离职率, 이직률이 高, 높다라는 내용인데요. 有一家韩国就业门户网站近日以500家企业为对象，进行了有关员工离职率的调查，结果显示， MZ 世代的人的离职率最高。受新冠疫情影响，近2年韩国就业市场一直不景气。但即便如此，找工作的不易也没能阻挡年轻人离职的步伐라고 이야기를 했네요. 有一家한 한국의 就业门户网站，门户가요 포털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网站하면 사이트겠죠. 그래서 한 취업 포털이 近日 최근에 이 A 为 B죠. 그쵸? 그래서 이 A 为对象 A를 대상으로 进行了 했다. 이 500家企业 500개 기업을 为对象 대상으로 进行了 했어요. 有关 뭐에 관한 员工离职率 직원 이직률에 관한 调查 조사를 했는데 结果显示 그 조사 결과 MZ 世代 MZ세대 즉 1980年代至2000年代初 그쵸? 보통 1980년대 때 이렇게 잘 쓰지 않습니다. 上个世纪80年代至2000年初期出生的人 이렇게 가는 게 중국어로 더 정확한 중국어 같아요. 1980年代 이렇게 쓰는 건요, 대만이나 홍콩에서 그렇게 많이 쓰지만 대륙에서는 이렇게 잘 쓰지 않습니다. 신문 기사가 이렇게 원문에 이렇게 나와서 저도 그냥 이렇게 썼는데요. 꼭 자주 보는 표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离职率最高 MZ세대. 그리고 중국은요, MZ보다는 Z세대 이야기를 좀 더 많이 합니다. 실제로 신문 기사나 이런 것들 보면 말이죠.
受影响 영향으로 新冠疫情 코로나죠. 그래서 코로나19의 영향으로 近两年 최근 韩国就业市场 한국의 취업 시장이 一直不景气 계속해서 항상 줄곧 불경기였다. 但하지만 即便如此 그럼에도 불구하고 即便如此 그럼에도 불구하고 找工作的不易 일자리를 찾는 게 不易 쉽지 않다고 해서 이것이 没能 하진 못했어요. 阻挡 가로막는 거죠. 步伐 발걸음을 年轻人离职的步伐 젊은이들이 이직을 하는 그들의 이직의 발걸음을 가로막지는 못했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根据该网站发布的调查结果，每10位 MZ 世代新员工中就有3人在工作不到5个月时选择离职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根据 뭐에 따르면 该网站 이 사이트 사람인이라는 사이트죠. 그래서 发布的 사람인에서 발표한 이 사이트에서 발표한 调查结果 조사 결과에 따르면 每什么什么中就有 하면은요 몇 명당 몇 명꼴로 이렇게 나왔을 때 이렇게 쓰시면 편합니다. 每10个每10位 MZ 世代 바로 10명의 MZ세대 新员工 신입사원당 그래서 MZ세대 신입사원 10명당 就有3人 3명꼴로 在工作不到5个月 일한 지 5개월도 채 되지 않아 选择离职 이직을 선택한다. 말을 정리해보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입사한 지 5개월도 채 되지 않아 이직을 선택하는 비율이죠. MZ세대에서의 이 비율이 10명당 3명꼴이다. 10명당 3명꼴로 일한 지 5개월도 채 되지 않아 이직을 선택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部分企业的相关负责人在分析原因时称， MZ 世代的员工非常重视个人满意度。其次就是和上一代相比，年轻人的忍耐力明显更低，一些企业的组织文化跟不上时代变化，年轻人无法接受。자, 部分企业 일부 기업들의 相关负责人 관련 책임자들, 담당자라고도 합니다. 관련 인사 담당자들이겠죠. 그래서 인사에서 人力资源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manpower를 이야기하니까요. 그래서 인사 담당자들이 在分析原因时 그 원인을 분석하면서 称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요. MZ세대 员工 직원들이 非常重视 매우 중시한다. 个人满意度 개인적인 만족도, 자기 만족도를.
其次就是 그리고 그 다음으로 和什么什么相比 뭐와 비교해 봤을 때 上一代 그 전 세대와 비교해 봤을 때 年轻人 젊은 세대의 忍耐力 우리나라에서는 인내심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죠. 인내심이 明显 눈에 띄게 更低 훨씬 떨어져. 一些企业的 그리고 일부 기업의 组织文化 이 조직 문화가 跟不上变化죠. 跟不上 하면 따라가지 못하네. 时代变化 시대의 변화를 따라가지 못하고 年轻人 젊은이들이 无法接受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게 그 이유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2年内跳槽了4家公司的朴某在接受记者采访时说，虽然有些大企业听上去很高大上，但是进去之后发现他们分工明确，每个人能做的事情其实很有限。他强调，个人的成长空间很重要，企业的名气和规模倒是其次。另外，职场中的代际差异也让很多年轻人无法忍受라고 이야기를 했네요. 跳槽란 말 나왔죠? 槽란 거 글자를 봐보시면 모습 방 나무 목변이 되어 있는데 말, 구유, 말, 밥그릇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말이 돌아다니면서 여기서 밥 먹다가 또 저리 가서 밥 먹고 저리 가서 밥 먹더라 라는 말에서 와서 跳槽가 직장을 옮기다, 이직하다는 뜻이 됐어요. 2年内 2년 만에 跳槽了4家公司 바로 네 곳의 회사를 옮겨 다닌 박모 씨가 接受采访이죠. 기자와의 인터뷰에서 뭐라고 했냐면요. 虽然 비록 有些大企业 일부 대기업들이 听上去 그 이름만 들어봤을 때는 很高大上이란 말 많이 쓰죠. 정말 멋져 보이고 있어 보이고 대단해 보여요. 대단하게 이름은 들리지만 但是 하지만 进去之后 거기 직접 들어가 본 후에 发现 어랏 이렇더라. 他们分工明确 분업 체계가 아주 잘 되어 있고 명확하게 되어 있어서 每个人能做的事情 모든 사람이 할 수 있는 일 자체가 其实很有限 아주 제한적이더라. 그러면서 他强调 이 여성, 이 박모 씨가 뭐라고 강조했냐면요. 个人的成长空间很重要. 개인적인 성장 공간. 空间이라는 거는 공간도 되지만 여지 이런 것도 돼요. 내가 개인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여지. 이런 공간이 很重要. 정말 중요해요. 企业的名气, 기업의 명성이나 이름이나 이름값, 规模, 규모는 倒 오히려 是其次, 그 다음 것이다. 另外职场中的 그리고 또 이 밖에도 직장에서의 代际 세대 간 차이, 즉 세대 차이죠. 세대 차이가 또한 让很多年轻人 많은 젊은이들로 하여금 无法忍受 그것을 참을 수 없고 못 견디겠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让자나 使자가 나왔을 때는 앞에 이런 경험분들은 원인이나 이유로 한번 보셔도 괜찮습니다. 그쵸? 직장에서의 세대 차이로 인하여 많은 젊은이들이 그것을 견디지를 못한다 라고 이야기를 볼 수가 있겠죠. 26岁刚刚硕士毕业的金某，近期正在准备离职。他向记者提到，职场不是军队，没有必要无条件服从上级。但是有些公司的前辈根本不接受异议，我的意见和想法都不受重视，还谈什么实现自我价值呢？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26岁, 26살에 刚刚막 硕士毕业 석사 졸업을 한金某, 김모 씨가 近期 최근에 正在 지금 准备离职 이직을 준비 중이래요. 他向记者提到 기자에게 이런 이야기를 언급해요. 职场 직장이 不是什么军队啊 군대도 아니고 没有必要 그럴 필요 없잖아요. 无条件 무조건 服从. 이 服从이란 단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꼭 우리나라에서 이야기하는 복종하고는 느낌이 약간 더 약해요. 따르다, 上级 윗사람의 말에 그냥 따라, 무조건 따르는 거, 따르다는 정도의 의미로 보시면 돼요. 무조건 따를 필요는 없잖아요. 但是 하지만 有些公司的前辈 일부 회사 선배님들은요, 선배들은 根本 아예 不接受 이 뭐 토달거나 이의를 제기하는 걸 받아주질 않아요. 我的意见 그리고 제 생각, 제 의견과 想法 생각이 또 不受重视 제대로 대접받지 못하고 중시 여김을, 중요시 여김을 받지 못하니 还谈什么 무슨 말할 수 있겠어요? 实现自我价值 자아 가치를 실현한다는 건 에휴 그런 거 말도 못하죠 라고 이야기를 했네요. MZ 世代的高离职率带火了一批以离职为主题的贴吧、网络社区及自媒体频道。 자, MZ세대의 高离职率 높은 이직률이 带火了 이직률로 인하여 같이 덩달아 火了红火火了 인기를 끌게 되고 화랑을 누리게 되는 걸 이야기하죠. 离职 EA 为主题 뭐를 이직을 주제로 하는 테마로 하는贴吧 게시판이나 网络社区 인터넷 커뮤니티, 自媒体 1인 미디어 채널들이 같이 흥했네. 一位专门为准备离职的人提供跳槽建议的视频博主，坐拥近40万粉丝，每条视频下都有数百条留言，相互交流离职与跳槽的心得라고 이야기를 했네요.
자, 一位한 专门 전문적으로 为提供 누구한테 准备离职的人 바로 准备离职 이직을 준비하는 人 사람들에게 提供跳槽建议 이직 관련된 advice 제안을 건의를 해주는 视频博主 동영상 스트리머겠죠. 이 스트리머가 동영상을 제작하는 동영상 스트리머가 坐拥 확보하고 보유하고 있어요. 近40万粉丝 약 40만 명에 가까운 粉丝 fans죠. 팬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每条视频下죠. 동영상 모든 동영상 아래에는 都有数百条留言 댓글이 수백 개가 달려요. 달려서 뭐 하는 댓글? 相互交流 서로 나누는 거죠. 离职与跳槽 이직과 직장을 옮기는 것에 대한 心得, 心得를 그냥 심득하는 것보다는요. 어떤 말로 쓸 수 있을까요? 바로 노하우로 갈 수가 있겠죠. 그런 노하우를 서로 나누고 있다는 거죠. 首尔大学社会学教授徐二中分析称，强调上下级关系的权威性，重视集体主义的组织文化和 MZ 世代格格不入라고 이야기를 했네요. A 和 B 格格不入，格格不入，格格 공주가 아니라 格格 하면은요 격격 하나하나가 서로 안 들어맞아. 그래서 A 和 B, A 与 B 格格不入 아예 안 맞아. 어우, 얘랑 완전 다른데 스타일도 완전 다르고 얘랑 완전히 어울리지 않아요 할 때 格格不入란 말씀입니다. 그래서 서울대 사회학과 서희종 교수가 分析称 분석하기를요. 强调 강조하는 거예요. 上下级关系 바로 상하관계 윗사람과 아랫사람의 권위를 강조하고 重视集体主义 전체주의적 집단주의를 강조하는 조직 문화가 MZ세대와하고는 格格不入 아예 안 맞아요. 很多 MZ 世代的父母都希望孩子能在传统行业工作，但他们是勇于追求梦想的一代。一些新兴领域才是他们能大展拳脚的地方이라고 이야기를 했네요. 자, 많은 MZ세대들의 父母 부모들이요. 希望 바래요. 都希望 바란다. 孩子能在 아이가 能在传统行业工作. 传统은요 전통적도 되지만요. 기존의 재래식 지금 이미 자리가 잡혀있는 기존 업종에서 工作 일을 하기를 바래요. 하지만 他们 이 MZ세대들은요, 勇于 용감하게 追求 과감하게 梦想 자신의 꿈을 쫓는 一代 세대로서 一些新兴领域 새롭게 유망 떠오르는 분야들 영역이야말로 才是 뭐다? 他们딱 크게 짠 펼쳐보여요. 뭘요? 바로 拳脚 자신의 실력, 자신의 솜씨를 제대로 발휘할 수 있는 地方 곳이 된다라고 이야기했죠. 우리나라에서도 MZ세대 세대 쓰니까 중국어로 世代를 썼지만요. 원래 世代는요. 세세대대로 오랫동안 여러 세대에 걸쳐 이런 뜻으로 쓸 때 世代를 씁니다. 한 세대를 지칭할 때는요. MZ 一代라고 쓰는 게 오히려 더 중국어로는 더 맞습니다. 하지만 고유명사처럼 쓰니까 그냥 世代라고 썼죠. 此外，徐二中提出高企的房价让 MZ 世代已经放弃了靠工资买房的想法，他们更加热衷于虚拟货币 NFT、股票投资，希望能快速实现财富自由。提早退休的年轻人也不在少数라고 이야기를 했네요. 이 밖에도 서희정 교수가 이야기하기를요. 高企 치솟은 너무도 비싸서 치솟은 房价 집값으로 인하여 让 MZ 世代 MZ세대가 已经放弃了 이미 포기를 해버렸네. 靠工资 월급을 받아서 买房 집을 사겠다는 想法 생각을 이미 버렸고요. 他们更加热衷于 뭐에 더 열을 올리다, 뭐에 더 열심이다. 虚拟货币 가상화폐나 아니면 NFT 그리고 股票投资 주식 투자에 더 열광을 해요. 그러면서 希望 바래요. 뭐 하는 사람? 能快速实现财富自由 재정적인 자유를 누리고 提早退休 조기 퇴직을 하고 싶어하는 그걸 바라는 年轻人 젊은이들도 不在少数 결코 적지 않다. 그래서 요즘은 빨리 퇴직하고 가서 편하게 살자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문장을요, 다시 한번 쭉 읽어보시고 입에 쪽쪽쪽 붙게 연습해 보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컨텐츠로 만나죠. 안녕히 계십시오. 再见.